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밥상에서 자주 보이지만 그냥 스쳐 지나가기 쉬운 들기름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꼭 챙겨야 하는 염증 관리와 들기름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더 좋은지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안히 들으시면서 함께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염증이란 무엇일까? 우리가 흔히 염증이라고 하면 상처가 곪는 걸 많이 떠올리시죠? 그런데 사실 몸속 염증은 눈에 잘 안 보이게 조용히 진행될 때가 많습니다. 급성 염증은 쉽게 말하면 손을 다쳤을 때 붓거나 감기 걸려서 열나는 것처럼 몸이 잠깐 반응하는 겁니다. 이건 몸을 보호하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만성 염증은 문제입니다. 이게 오래 쌓이면 관절이 쑤시고 혈관이 좁아지며 심장병이나 중풍 위험도 커집니다. 심지어는 암이나 치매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특히 사천오십 대 이후에는 몸이 회복하는 힘이 줄어들어서 염증이 잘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염증 관리가 곧 건강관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들기름이 왜 좋을까? 이제 들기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들기름은 참깨로 만든 참기름과 달리 들깨라는 씨앗에서 나온 기름입니다. 들기름에는 몸에 좋은 성분이 참 많습니다. 첫째, 오메가삼 지방산. 들기름 한 숟갈만 드셔도 하루에 필요한 오메가삼 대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은 피를 맑게 해주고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항산화 성분. 들깨에는 세포가 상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셋째, 칼슘과 철분. 뼈를 튼튼하게 하고 피를 만드는 데 필요한 영양도 들어있습니다. 즉, 들기름은 단순히 음식 맛만 내는 게 아니라 몸속을 지켜주는 작은 약 같은 음식이라 할 수 있죠. 들기름과 염증에 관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나? 궁금하실 수 있지요. 연구들을 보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혈관 건강 오메가삼를 꾸준히 먹은 사람은 심장병이나 중풍 위험이 줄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들기름도 바로 그 오메가삼 덩어리예요. 관절염 완화 동물 실험에서는 들기름이 관절 염증을 줄이고 통증도 줄여줬다고 해요. 뇌 건강 오메가삼가 뇌세포를 보호해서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즉, 들기름은 옛날 어르신들 지혜로만 좋은 게 아니라 현대 의학적으로도 인정받는 식품입니다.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그럼 들기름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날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기름은 열을 받으면 성분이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볶거나 튀기는 것보다 밥에 비비거나 나물 무칠 때 넣는 게 가장 좋아요.
하루 적당량은 한두 숟갈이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찌거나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보관도 중요합니다. 들기름은 쉽게 상하기 때문에 햇빛 안 드는 곳이나 냉장고에 넣고 이, 삼 개월 안에 다 드시는 게 좋아요. 활용법과 레시피를 소개할게요. 생활 속에서 간단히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밥 비빌 때 따끈한 밥에 간장 조금, 들기름 한 숟갈만 넣어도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나물 무침, 시금치, 고사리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넣어보세요. 깔끔하고 담백합니다. 죽이나 국죽 끓여 드실 때 마지막에 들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면 소화도 잘 되고 맛도 고소해져요. 김 구울 때 김에 발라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매일 드시다 보면 몸이 달라질 겁니다. 다음은 주의할 점입니다. 좋은 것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오메가쓰리를 너무 많이 드시면 출혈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속이 약한 분들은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설사할 수 있으니 처음엔 조금씩 드셔야 합니다. 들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조금씩 몸을 보면서 나에게 맞는 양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는 들기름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작은 한 숟갈이 피도 맑게 하고 관절도 편안하게 하고 머리까지 맑게 해준다고 하니 참 고마운 음식이지요. 여러분도 밥상에 들기름을 조금 더 자주 올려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매일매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